자, 이곳이 어, 왜성입니다. 일본인들이 지어놨던 왜성이고 작은 성이죠. 이 성이 작은 성이고 지금 이 사이길로 올라가면 어, 큰 성이 있는데 이 성은 위에 올라가면 관리가 안 되어 가지고 어, 숲이 우거져가 있고 또한 그리고 이곳이 어, 풀숲으로 완전히 칡넝쿨이라든지 이것으로 휘어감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성은 제가 촬영하지 못하고 작은 어, 왜성 작은 성만 제가 잠깐 올려볼까 합니다. 이게 어, 일제시대 때 쪽발이들이 만들어 놓은 어, 일본 왜성입니다. 일본 왜성. <clears throat> 자, 어, 장문포 왜성은 선조 이십칠 년 천오백구십사 년에 장목만 서쪽 산 정상부에 축조된 일본식 성으로 건너편에 있는 어, 송진포 왜성과 함께 장목만을 수비하기 위해서 당시에 쌓아놨던 것입니다. 왜구는 선조 이십오 년 팔월에 한산도 대첩에, 대첩을 피해서 남해안 쪽으로 이렇게 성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이 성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관리가 안 되어서 이 무너져가 있고 어, 썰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걸 어, 복구하려고 생각지도 않을 뿐더러 않을 뿐더러 관리조차도 안 되네요. 너무나 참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많은 아픔을 남겨놓은 이곳이 역사 속의 한 장면이 아닐까 하고 생각은 듭니다. 일본 왜성이 과연 이렇게 하고도 왜성이라고 할 수 있을지. 그때 그 당시에서는 어, 전부 바위를 굴러서 돌멩이를 들고 이렇게 축대를 쌓듯이 이렇게 왜성을 만들었네요. 참 강제 노역에 강제 노역에 시달려 왔던 우리 선조들이 엄청난 고통이 수반됐다고 안 할 수가 없네요. 그죠? 참 힘듭니다. 너무너무 힘드네요. 일제당시 때 만들어진 왜성이 참 이젠 다 허물어져 버리고 바위가 이렇게 축대가 허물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하나 아름다운 면모도 있지만 무너져 버린 이 흔적들이 아픈 상처를 남겨놓네요. 그렇죠. 이 왜성을 통해서 많은 아픔도 괴로움도 역사 속에는 뚜렷이 남아있는 상황 아닌가요? 너무너무 힘드네요. 그렇죠. 자, 왜성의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쭉 쌓아져 있습니다. 때가 때인 만큼 복숭아도 꽃이 폈네요.
소나무 재선충 때문에 벌목을 하고 이렇게 버, 버려두고 있네요. 관리가 안 돼요. 참 쑥스럽습니다. 해수가 수많은 해수가 흐르다 보니 이 소나무들도 키가 자랄 대로 자라있고 빼곡하네요. 이 왜성이 산속에 산비탈에 만들어진 논과 같은 어, 그런 계단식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군데군데 나무는 베어내고 관리는 안 되고 아픈 역사도 역사인데 아픈 추억도 추억인데 이곳에 큰 나무를 베어내버리고 전망 좋게끔 훤히 바라볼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지요. 어렴풋이 나무들이 소나무고 참나무든 이렇게 나무들이 앞을 가리고 있으니까 아래 바닷가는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바다는 나무로 인해서 눈을 가리고 있네요. 흔적만 남아있는 이 왜성이, 흔적만 남아있는 이 왜성이 과연 우리 민족들에게 대한민국이라는 이 귀한 역사적 사명의 한 식구들로서는 무엇라고 답을 할까요? 젊은 세대들에게 무엇라고 말씀을 나눌까요? 전해줄 방법도 전해줘야 할 그 내용조차도 다 사라지버리, 사라져 버리고 말았네요. 자, 저 아래에서 여기까지, 이 정상까지 올라오면 수직으로 계산했을 때 어, 아파트 사 층 높이에서 오 층 사이 정도 됩니다. 이런 사, 오 층 높이에 이곳에 돌멩이를 짊어지고 바위돌을 짊어지고, 그때 그 당시에 포크레인이 있었습니까? 뭐가 있었습니까? 일일이 짊어지고 울러매고 굴려가면서 만들어진 이 왜성입니다. 왜 왜성이라 했느냐? 쪽발이들이 지었기 때문에 왜성이라 그러죠. 참 답답합니다. 너무너무 답답하네요. 아픈 상처도, 아픈 기억들도 남겨둘 거는 남겨두고 버릴 거는 버려야죠. 이 돌멩이가 여기서 흘러나왔네요. 여기서 흘러나와 나온 바위가 이것이고, 여기서 흘러나왔던 돌멩이가 이겁니다. 얼마든지 있는 그대로 가지고 복구를 하면 될 텐데 참 답답하네요. 너무너무 답답합니다. 아쉽기도 하고요.
자, 흘러내린 공간이 보이죠? 저 흘러내렸던 내린 바위들이, 돌멩이들이 이겁니다. 다 제자리 있는데 이걸 가지고 얼마든지 복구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이렇게 그냥 놔둬 버렸네요. 과연 장목 쪽인데, 이쪽이 거제시 장목면인데 개삼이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왜 이대로 놔뒀을까요? 참 아쉽고 또 아쉽습니다. 아쉬운 상황 속에서 이 언덕배기마저도 쓰러져 버리고 넘어져 버려서 남아있는 것이라고는 이 흔적들밖에 없네요. 이러다가 세월이 조금 지나면 무엇으로 찾아갈까요? 이러다가 세월이 지나면 무엇을 가지고 이곳이 왜 성이 있던 곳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참 답답합니다. 너무너무 답답하네요. 아쉽기도 하고요. 가보세요. 쓰러져 버리고 넘어져 버렸습니다. 답답함을 이것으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